창조는 다음과 같이 이뤄집니다. 존재 상태에서 생각이 나오고, 생각에서 말이 나오고, 말에서 행동이 나오며, 행동은 존재 상태와 생각으로 창조한 것을 받아 체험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존재 상태는 제일 원인입니다. 존재 상태가 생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할 때 행복한 생각을 합니다. 생각은 존재 상태에서 나옵니다. 행복한 조건 덕분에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행복한 조건의 원인은 행복한 상태입니다. 불행한 조건은 이미 존재하는 불행한 상태를 입증하여 나타날 뿐입니다. 거대한 부를 체험하는 첫 단계는 부유한 상태입니다. 부유한 상태는 내적 상태입니다. 그것은 외부 세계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내적으로 부유한 상태란 지금 당장 내리는 결심이며 지금 여기에서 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 결심을 하는데 외부에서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부유해지기를 결심하면 우리는 부유한 상태가 됩니다. 우리는 그저 어떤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을 말로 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그대로 부가 되십시오. 부 자체가 되십시오. 부를 얻으려 노력하지 마십시오. 부 자체가 되십시오. 그냥 그것이 되십시오. 존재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지금이라는 영원한 순간에 여기에 존재합니다. 부유하고 부를 경험하고 있는 당신의 분신이 이미 존재합니다. 지금 당장 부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저 당신이 거기에 대해 깨어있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기에서 어떤 상태이기를 선택한다면 우리는 창조의 가장 빠른 힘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은 다른 당신에게로 당신의 의식이 즉각 이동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태에 있음은 즉각적인 이동을 초래합니다. 그게 사물을 창조하는 가장 빠른 길이죠. 당신이 의심 없이 그 상태가 되는 수준만큼 즉각 물질적으로 드러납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이 의심 없이 그 상태가 되는 만큼 당신의 실상은 그것을 반영하기 위해 빠르게 이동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우주의 실제 작용을 생각하면 창조의 가장 빠른 길은 우리가 창조하려는 것이 무엇이든 지금 당장 그냥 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말고 그저 그 상태가 되십시오. 그 뒤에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은 당신이 선택한 새로운 상태에서 나오게 되니까요. 부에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은 지금, 즉시 부의 존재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존재 상태를 부유한 것으로 바꾸십시오. 지금 당장 결심하고 물질 세계에서 그에 반대되는 어떤 증거를 보더라도 확신을 가지고 그 증거와 달리 그렇게 됨을 알므로써 그렇게 하십시오. 확신과 명료성을 가지고 그 존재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당신이 부유하다는 것을 아십시오. 왜냐하면 궁극적 실제에서 당신은 매우 풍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상태를 아는 순간 아주 빠르게 부를 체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것을 의심하기 때문에 얻어내지 못했지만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나는 무엇 무엇 무엇이다 라고 선언하십시오. 그런 다음에는 두 번 다시 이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래 봐야 결과를 지연시키고 의심만 불러들일 뿐입니다. 물질적 상태는 언제나 영적 상태와 심적 상태를 따르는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우주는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사물을 창조하는 방법 중 하나는 생각과 말과 행동입니다. 그러나 더딘 길입니다. 더 빠른 길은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존재 상태 말입니다. 예를 들어 배고프다고 말하는 것은 상태입니다. 신념에 차 있는 것도 상태죠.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태에 존재하기 위해 외부에 무언가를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부를 얻고자 한다면 부의 상태에 있는 것, 즉 우리의 존재 상태를 부에 머물게 하고 부를 느끼고 부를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부의 상태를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가난을 느끼고 나서 부유함에 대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면 부유해지기 어렵습니다. 우리의 상태, 즉 우리 자신과 존재 상태와 나는 무엇 무엇 무엇이다 라는 선언을 어떻게 느끼느냐 하는 것이 부를 획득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상태를 바꾸는 방법이요? 그냥 결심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계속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이제 불행한 상태로 사는 게 지겹다고 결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는 행복하게 살겠다고 결심하곤 하지 않나요? 누구나 이렇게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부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십시오. 커다란 성공을 체험하게 되리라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풍요를 누리고 체험하고 있음을 인지하는 그 상태를 언제나 유지하십시오. 강력한 기대와 앎에서 끌어당김이 일어나고 반발이 제거됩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엄청난 성공을 기대하십시오. 우리에게 그런 힘이 있음을 아십시오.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할 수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오직 우리 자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존재 상태, 즉 드러남은 여기, 지금에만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백일몽과 근심, 그리고 현재가 아닌 순간의 생각에 사로잡혀 깨어있는 시간을 허비합니다. 눈을 뜨고 있지만 여기, 지금을 둘러싼 전체에 대해 전혀 깨어있지 않습니다. 깨어나십시오. 커피 냄새를 맡으십시오. 그렇게만 해도 우리 삶은 놀랍도록 바뀔 것입니다. 해보세요. 하루를 온전히 깨어 있어 보십시오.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현재 시제로 생각하고 이것이 시각화와 합쳐질 때 깨어있음은 우리의 소망을 이루는 놀라운 추진력이 됩니다. 외적으로 부유해지기 위해 이 책과 같은 정보를 활용해서 내적으로 부유해지십시오. 억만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당신의 목적이 행동에 스며들도록 이미지와 확신을 그에 걸맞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행동해야 합니다. 세상은 당신 내부에 있습니다. 성공은 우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 따라 끌려옵니다. 고요해지십시오. 생각은 제 역할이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우리 생각의 구십 퍼센트는 똑같은 것의 반복입니다. 대부분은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의 되풀이고요. 한마디로 불필요한 것이죠. 유일한 실제 시점은 지금입니다. 지금에서 도피하려는 것이 이 세상의 많은 긴장과 실패와 골칫거리의 원인입니다. 하루를 보내는 정상적인 상태는 마음이 없는 무아지경입니다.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관찰자가 되십시오. 마음을 관찰하세요. 외적 사물을 관찰하는 것처럼 생각도 관찰하세요. 그럼으로써 마음의 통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당신 자신을 마음과 동일시하지 말고 전지한 존재인 참나와 동일시하십시오. 과거나 상상 속의 미래가 아니라 현재를 사세요. 그러면 스트레스는 사라지고 성공이 꽃필 것입니다. 당신이 각성해서 이 책을 읽고 있다면 지금의 순간을 잡는 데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임을 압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여기 있다면 당신은 지금의 순간을 결코 놓치지 않은 것입니다. 성공적으로 지금을 체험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이들의 궁극적 두려움인 죽음조차 문제가 아닙니다. 죽음이 정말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그것이 문제가 아님을 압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금 안에서는 아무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의 어떤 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을 완전히 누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걱정하기 시작하는 순간, 즉 마음을 활용하는 대신 마음과 동일시하는 순간 문제를 만납니다. 미래는 존재하지 않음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우리 마음에만 있습니다. 미래를 생각할 때라도 지금 생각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다다랐을 때도 미래가 아니라 그때의 지금에 이르는 것이고요. 우리가 실제 미래에 있을 때에 그것은 여전히 지금입니다. 생각의 관찰자가 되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은 강력하고 멋진 도구이지만 그것을 결코 당신이라고 보지 마십시오. 마음을 올바로 사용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꺼버리십시오. 대부분의 시간에는 마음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기치 못하게 갑자기 들이닥친 생명의 위협에 직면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때 당신 마음은 무언가를 했겠지만 거의 멈춰 있었습니다. 당신의 참나, 즉 존재가 주인 노릇을 하며 가장 지적으로 최선의 방법으로 그 상황을 처리했습니다. 마음이 작동할 겨를이 없는 비상상황에도 우리는 지금에 관여하고 있으며 그러는 한 결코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 당신은 지극히 평정한 상태입니다. 더욱이 평정 상태, 즉 초지성에 접속하기 위해 반드시 비상상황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지금에 머물고 언제나 거기에 관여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참된 존재입니다.
존재는 마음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있음이고 현존이며 깨어있음이고 의식이고 지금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는 우리의 지각, 의식과 존재 상태를 반영합니다. 존재 상태를 바꾸면 세계는 바뀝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존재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는 되고자 하는 지금을 선택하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되고자 하는 상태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실제 그렇게 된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그렇게 된 것처럼 말하십시오. 그렇게 된 것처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조만간 당신의 존재 상태는 그에 맞게 따라옵니다. 우리는 먼저 참나, 즉 정신 또는 존재 상태에서 체험을 만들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그리고 말로, 마지막에 행동으로 체험을 완성합니다. 존재 상태에서 시작하여 생각으로 나아가 말과 행동으로 진행됩니다. 실상 행동은 존재 상태와 생각과 말로서 당신이 창조한 것을 받아들이고 체험하는 구실을 할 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앞에 세 단계, 즉 존재 상태와 생각과 말에 집중하고 양분을 주거나 돌보지 않습니다. 대신에 종일 미친 듯이 일하면서 왜 성공하지 못하는지 한탄만 하죠. 그들은 말을 활용하지 않습니다. 말은 우주의 법칙을 가리킵니다. 행동은 말의 일부분이며 우주의 법칙이지만 그 법칙을 구성하는 한 가지 작은 요소일 뿐입니다. 무언가가 창조되기 전에 어두움이라고도 하는 무한한 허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한한 잠재력의 장인데 여기에서 유와 무가 나왔습니다. 공에서 무와 유가 나온 것입니다. 무조차 담길 그릇, 즉 출처가 필요한데 그 출처가 공, 즉 무한 영원한 허공입니다. 그 무한 허공에서 최초로 나오는 것이 진동입니다. 하나의 진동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로 하나의 작은 진동에 의해 허공 속에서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이 반복됩니다. 커지고 다음 것을 자극하고 다시 커지고, 처음에 말이 있었는데 그것은 극히 작은 입자였고 진동이었습니다. 깨어남, 의식, 창조, 그리고 그것이 커짐에 따라 더 밝게 빛나고 명료해지며 의도를 가지고 허공을 자극하고 자신을 확장함으로써 자기와 비슷한 것을 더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영원히 이 과정이 반복됩니다. 우리에게 오는 모든 것들이 영원히 최초의 하나에 연결되고 최초의 하나에 의해 키워지는 것이죠. 최초의 하나는 영원한 우주의 신입니다. 처음에 말, 즉 진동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신과 함께였고 곧 신이었습니다. 이것이 창조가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이해의 방법은 없습니다. 당신에게도 똑같은 과정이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의 참나, 정신, 영혼의 연장이고 그 영혼은 근원의 이미지로 닮을 꼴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게 어떻게 작용할까요? 우리가 양자물리학에서 배운 것들을 떠올려 봅시다. 무언가를 창조하는 첫 단계는 진동입니다. 모든 게 진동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체험을 당신 자신과 조화시키고 끌어들이는 방법이 진동입니다. 의식은 어떤 의미에서는 진동입니다. 행복한 조건은 행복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부는 당신의 부의식 때문에 당신에게 옵니다. 그러므로 무언가 행동하기 전에 먼저 나는 어떻게 진동할 것인가 라고 자문하십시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아마 당신은 어떻게 느끼는지 말할 것입니다. 느낌에서 진동을 발견하는 것이죠. 예컨대 돈과 관련해서 당신은 어떻게 느낍니까? 어떻게 느끼는가에 따라 무엇이 끌려올지가 결정됩니다. 우리는 다이얼이 달린 커다란 라디오와 같습니다. 거기에 감정을 맞춤으로써 어떤 체험이든 불러낼 수 있습니다. 행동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마지막 단계이므로 창조를 시작하는 데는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창조의 시작은 존재 상태가 하는 일이고 그 다음은 생각이 합니다. 이 사실을 모두 알았으니 이제 수영장 이쪽 저쪽을 오가는 것을 그만두세요. 그냥 나아가기만 하지 말고 최고로 잘하십시오. 언제든 과업에 집중해 최고의 가치를 만들어내십시오. 아무리 사소해 보이는 행동이라도 그렇게 하십시오. 하찮은 행동이라도 기회를 끌어오는 가장 큰 원인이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우주에서는 절대적으로 모든 것이 다른 것의 원인이며 다른 무언가의 영향을 받습니다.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당신에게 필요하지만 사전에 알 수 없었던 큰일에 미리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미소나 작은 선행 하나가 불가능해 보였던 관계를 구축하고 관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행동이 없는 아이디어는 가치가 없습니다. 행동함으로써 당신의 의도에서 나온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의도는 부의 창출에 시동을 걸고 행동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합니다. 행동하십시오. 아주 사소한 행동이라도 당신을 거대한 부로 이끄는데 필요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중요하고 모든 행동이 중요하며 모든 행동은 당신의 다음 세상을 결정합니다. 우주는 하나의 거대한 연쇄 반응입니다. 애쓰지 마십시오. 그저 하십시오. 아니면 하지 마십시오. 무언가 하려고 결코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이 무언가 하려 했으면 우주도 결과를 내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겠다는 결의를 가지고 하면 우주는 그 결의를 존중하고 스스로 결정해서 당신에게 되돌려 줄 것입니다. 지금 하지는 않지만 당신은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일 년에 십만 달러를 번다면 백만 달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더 높은 소득을 얻거나 최소한 그 길로 가기 위한 몇 가지 계획, 즉 착안점이 보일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더 많이 벌 수 있는지 모르겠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첫 단계를 시작할 착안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작에 필요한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행동하면서 차츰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지 않으면, 즉 착안점이나 단계를 시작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것을 함으로써 그 간격을 메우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그저 하십시오. 첫 단계를 착수하면 다음 단계가 분명해지고 또한 가능해집니다. 현재 일이 완벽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완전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 상태에서 당장 시작하고 점점 당신이 바라는 상태로 움직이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행동하지 않은 채 모든 상태가 완전해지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반응적 행동을 멈추고 창조하십시오. 연기를 하십시오. 이미 원하는 것을 이룬 것처럼 연기하십시오. 원하는 곳에 가지 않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듯이 행동하십시오. 지금 가장 이용하기 좋은 기회를 활용하십시오. 그러면 숨겨져 있던 길이 열려 더 많은 기회를 만날 것입니다. 당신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기회를 활용하면 인과의 법칙에 따라 전에는 불가능했던 더 많은 기회들이 열릴 것입니다.
확신, 신념, 믿음은 부와 관련된 모든 것을 창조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대로 우주가 실행하도록 내주는 허가증입니다. 확신 없이 어떤 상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서로 된다고 해도 제대로가 아닙니다. 행복하다고 확신하지 못하는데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확신이 없으면 목표를 정확하게 세울 수 없을 뿐더러 현실성 있게 세울 수도 없습니다. 확신 없이는 말과 행동에 힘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당신이 확신하는 만큼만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신념에 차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명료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모든 것이 가능하거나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나 아시죠? 실제로 불가능은 없습니다. 믿으십시오. 확신을 가지십시오. 의심과 두려움을 모두 없애십시오. 잠시라도 그것들을 염두에 두지 마세요. 그러기로 결심함으로써 당신 생각을 챙기고 살펴보고 알아차리십시오. 의심하거나 두려워하는 마음을 알아차릴 때마다 생각의 고리를 끊고 더 진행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런 생각에 힘을 실어주지 않게 저항하지도 마십시오. 그 대신 제삼자인 것처럼 떨어져서 살펴보세요. 그런 생각이 어디서 왔는지, 왜 생겨났는지, 얼마나 지속되었는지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의심과 두려움을 관찰함으로써 실상을 드러내고 발생 원인과 숨겨진 기원에 접근해 빛을 비출 수 있으며 결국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란 실제처럼 보이는 가짜 증거입니다. 실제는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당신의 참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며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나는 무엇이든 없는 게 없도록 짜여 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여기 지구에서 참나는 많은 환상과 함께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환상을 극복하는 과제를 안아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환상은 풍요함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양자 물리학과 수세기에 걸친 스승들의 영적 가르침 덕분에 어디에나 풍요함이 존재함을 압니다. 무언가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것이 환상이니 그 환상이 무엇인지 알아내도록 노력하십시오.
두려워할 것은 전혀 없습니다. 무일푼이 되었다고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일시적인 문제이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무일푼이 된 이면에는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무수한 교훈과 기회가 함께 있습니다. 교훈을 얻기 위해 일부러 무일푼이 될 필요가 없지만 어쩌다 그렇게 되어도 두려워 마십시오. 그 속에서 교훈과 기회를 찾으세요. 빈곤에 대한 두려움은 끔찍한 병입니다. 두려워하는 순간 성장의 기회는 사라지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못하게 되며 근심 속에만 머물게 됩니다. 두려움은 두려워하는 대상을 불러들이고 빈곤에 대한 두려움은 빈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두려움 자체를 빼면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언가에 집착한다는 느낌이 드나요? 그것을 보내주기 가장 좋은 때라는 신호입니다. 신념과 믿음, 그리고 확신을 얼마나 가져야 합니까? 아는 수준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잠에서 깨었다거나 물 마신 것을 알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저 진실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 수준이 되면 설령 물질계에서 확신이 반대되는 일이 생겨도 참된 무언가가 나타나리라는 믿음이 확고해서 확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근심을 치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들여다보고 완전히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세부로 나누고 잘못된 증거가 어디에 있는지 보세요. 아주 작은 부분까지 자세히 깊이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진실은 드러나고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신념이 커집니다. 다음 문장들을 다시 천천히 읽어보십시오. 근심할 이유가 전혀 없음을 알 것입니다. 문제는 발생하기도 전에 이미 해결되었습니다. 우리는 구하기 전에 이미 받았습니다. 존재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잠재적인 문제와 해답을 포함해서 이미 지금 존재합니다. 당신이 해야 할 모든 것은 선택하고 그것을 체험하도록 의식을 옮겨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진화시키는 가장 큰 교훈과 기회는 최악의 시기에 옵니다. 고통은 생각의 오류를 알려주는 것이니까요. 이때 당신이 할 일은 오직 배우는 것입니다. 사고의 오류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세요. 일단 과오를 바로잡기만 하면 그 결실은 대단할 것입니다.